자, 22년 11월 고1 모의고사 29번부터 시작할게. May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너는 어쩌면 봤을지도 모른다. 헤드라인을 뉴스에서의 몇몇 것들에 대한. 어떤 것들이냐? 인공지능에 의해 동력을 얻은 기계들이 하는 것들에 대한. 신문에 가끔 나지. AI가 <clears throat> 뭐 바둑을 이겼다 뭐 이런 거. 자, 하지만 항상 연결어에 집중하고 만약 너가, 자, were to 부정사는 가정법 미래, 특별히 가능성이 없는 가정법 미래이기 때문에 can이 아니라 could를 쓴다는 것도 기억해 줘야 돼. 고려한다면 모든 일들을, 업무들을, 어떤 업무들을, 아, 이런 요거가 아니라 if절이 여기까지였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집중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will이 아니라 would를 쓴다는 거. 가정법 미래. 만약 너가 고려한다면 모든 일들을 AI에 의해 동력을 얻은 기계가 실제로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을 고려한다면 그것은 꽤 놀랄 만한 것이 될 것이다. Blowing, 마음을 날려버릴 만한, 놀랄 만한, 놀라게 할 만한. 자, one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중요한 특징들 중 하나 AI의는 그것이 AI가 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다. 기계로 하여금 배우도록 새로운 것들을 뭐 하기보다는. 자, rather than이 지금은 전치사로 쓰인 걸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뒤에 동명사. 요구하기보다는 프로그램화하는 것을. 뭐를? 그 작업에 특화된. 그래서 어떤 한 작업을 위한 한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학습하게 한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지. 자, 연결어 하나 더 나오기 때문에 더더욱 연결어 문제로 나오기 좋은 지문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지. 핵심적인 차이. Computers of the future and those in the past. 자, 이거 병렬. 미래의 컴퓨터, 과거의 컴퓨터, those로 받고 있는 것도 체크해두고 큰 차이는 미래의 컴퓨터가 할 수 있다는 것이다. 배우는 것을 그리고 스스로 개선해 나가는 것을. 반복되는 단어는 항상 체크해 둬야 돼.
가까운 미래에 smart virtual assistant, 스마트 가상 도우미가, 비서가 will know, 더 많이 알 것이다. 너에 대해서. 너의 가장 친한 친구와 가족이 그러는 것보다, 아는 것보다라 가지고 are이 아니라 do를 쓰고 있다는 것도 중요한 문법이지. 너는 상상할 수 있는가? 어떻게 그것이 바꾸놓을지 너의 삶을. 이런 종류의 변화들, 삶에서의 변화겠지, 그지? 이 바로 이유이다. 가주어 매우 중요한 이유이다. 인식하는 것이 영향력을, 뭐 influence나 impact 이런 것도 가능하겠지. 어떤 이 새로운 기술 AI가 가지게 될 우리 세상을 위해. 그래서 AI가 우리 삶에 미치게 될 영향에 대해서 알아야 할 이유. 그건 바로 어떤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날 것인지 예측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AI가 가져다 줄 변화. 뭐 이 두 단어가 키워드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다음에 30번. 식물의 성장은 통제된다. 한 그룹의 호르몬들에 의해서 옥신이라고 불리는 발견되는 줄기의 끝자락에 그리고 뿌리의 끝자락에 식물의. 그래서 일단은 옥신 어디 있는가 이런 거 기억하고, 그리고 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지가 뒤에 나오는데 뭐 미리 체크하고 시작할게. 뒤에는 다 구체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첫 문장을 주제 삼고 미리 순서라고 써놨는데 어떤 과정에 의해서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가가 순서대로 잘 배치되어 있으니까 순서 배열 문제로도 잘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옥신 만들어지는 줄기 끝자락에서는 축적되는 경향이 있다. 줄기의 옆면에 accumulate 자동사로 쓰였네. 어떤 그늘진 곳이 되겠지.
이에 따라서 therefore 이런 걸로도 바뀔 것 같고, 옥신은 자극한다 성장을. 어디의 성장? 식물의 그늘진 곳의 성장을 자극한다. 또 therefore 그늘진 면이 자란다 더 빠르게 면보다, 태양을 향하고 있는 면보다. 양지보다 음지가 더 잘 자라는 거야, 줄기는. 옥신은 가지고 있다 반대 효과를 식물의 뿌리에는. 똑같은 옥신인데 반대 효과라는 건 뭐겠어? 덜 자라게 하는 거야. 옥신, 뿌리 끝자락에 있는 옥신은 경향이 있다 성장을 제한하는, 덜 자라게. 만약 뿌리가 수평한 상태로 있다면 흙에 옥신은 축적될 거다 낮은 면에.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 뿌리가 이렇게 있다면 나무가 이렇게 있고 뿌리가 lower side니까는 여기에 축적된다는 소리야. 근데 여기가 덜 자라, 여기가 많이 자라고 뿌리가 이렇게 휘겠지? 반대로 가지는 어때? 아까 가지 할 때 그림을 그릴 걸 그랬네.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수평이었다면 어떻게 돼? 여기 햇빛이 쪼고 햇빛이 안 쪼이는 데네. 그러면 햇빛이 안 쪼이는 데가 더 잘 자라니까 얘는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뭇가지의 모습. 이렇게. 얘는 밑으로 꺾이고 얘는 위로 꺾이고. 신기한 거는 똑같은 옥신인데 그 위치에 따라서 그 효과가 반대라는 게 되게 특이한 것 같아. Opposite effect라는 게. 뭐 어쨌든 결국은 나무 모양이 되겠지. 옥신은 쌓인다 낮은 면에 그리고 방해한다. 아까 limit 대신에 interfere를 쓰고 interfere는 의외로 자동사라는 거 interfere with까지 써야 돼. 그래서 이 뿌리의 성장을, 아, 정확하게는 아랫면이지. 아랫면의 성장을 방해한다. 그래서 뿌리의 아랫면은 덜 느리게 자랄 것이다, 위쪽보다. 그래서 내가 쌤이 그렸던 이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야. 결과 맨 앞으로 빼도 괜찮겠지? 이것은 유발할 것이다. 뿌리가 bend downwards, 아래로 휘도록. 뿌리의 끝자락이 자라게 하면서 그 방향으로. 오랜만에 with O, OC가 나왔고요. 지금 grow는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능동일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보다시피 순서적으로 주의를 해줘야 되는 지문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32번. 가장 좋은 방법, 어떤 혁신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자, innovation changes our lives 완문이기 때문에 전치사 관계대명사 는 by ing 할 수 있게 함으로써이다. 사람들이 일하도록 서로를 위해, 즉 서로를 위해 일하는 이 시스템이 혁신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중요한 주제, 주된 주제, 인간 역사의 는 우리가 꾸준히 더 전문화되었다는 것이다. 어디에 있어서? 우리가 생산하는 것에 있어서. 그리고 꾸준히 더 다양화되었다는 것이다. 어디에 있어서? 우리가 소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멀어졌다. 불안정한 자급자족으로부터 멀어졌다. 그리고 어디로 갔냐? 그리고 더 안전한 상호 의존으로 가게 되었다. 빈칸 추론으로 낼 만한 단어들이 너무 많네. 생산의 전문화, 소비의 다양화, 그 다음에 상호 의존. 이런 게 바로 혁신에 해당하는 주요 단어들이니까 외워주면 도움이 되겠지. Concentrating, 집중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에 40시간 동안 일주일에. 근데 그것을 우리는 직업이라고 부른다. 무로써, 여기서 무로써가 여기서 끊기는구만. 여기서 이미 끊겼네. 미안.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쓸 수 있다. 자, the other인 거 집중해줘야 돼. 남은 전체다. 나머지 전부. 1대 the를 붙이지. 남은 72시간을 잠자는 시간 빼고 를 보낼 수 있다. Spend o ing 뭐뭐 하면서, 얘도 역시 아주 유명한 문법이지. 의존하면서 서비스에, 어떤 서비스에 제공되는 서비스에 너에게 다른 사람에 의해. 그래서 반 정도지. 반 정도의 일을 내가 하고 나머지 두 배 정도의 일을 다른 사람이 하게 하는 위에서 나왔던 전문화와 다양화와 상호 의존.
혁신은 만들었다, 가능하게 가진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일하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었다. 얼마 동안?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뭐 하기 위해서? 할 수 있기 위해서. 제공할 수 있기 위해서. Afford to가 원래 뭐뭐 할 만한 능력이 있다. 제공하다도 가끔 쓰이지만 여기서는 아마 능력이 있다가 좀 더 나을 것 같고, 뭐라고 해석이 되어 있냐면 여유를 가질 수 있게 하기 위해라고 돼 있구만. 전기등을 켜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하기 위해. 말이 복잡하네. afford 다음에 to 쓰는 걸 일단 문법적으로 기억해주고, 1시간 동안. 갑자기 웬 전등인가 싶겠지만 뒤에 이제 비유의 끝자락을 보면 아주 적절한 비유라는 걸 알 수 있어. 쉽게 말하면 이거야. 옛날에 1시간에 등을 켜려면 기름 짜고 막 심지 만들고 기타 등등 자기 혼자 다 해야 돼가지고 엄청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하루 종일 걸렸지만, 지금은 1시간에 등을 켜기 위해서 몇 초만 일하면 되는 거야. 1시간에 등 한 10원 100원 하나? 10원 100원은 눈 깜짝할 사이에 벌 수 있으니까. 제공하면서 빛의 양을, 어떤 빛의 양? 자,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 쓴 거 내가 별표 미리 해놨지. 만약 그랬더라면 그랬었을 법했던, 옛날 같았으면 그랬을 뻔했던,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고 있는 거야. 요구했었을 뻔했던 하루 종일, 만약 너가 그것을 직접 만들어야 했다면. 여기는 과거 완료가 아닌 게 좀 애매하기는 해. 뭐 굳이 따지면 혼합 가정법이긴 한데, 여기는 참고로 it이 빛을 얘기하겠지. 어떤 방식으로? 수집함으로써 그리고 정제함으로써 참기름을 혹은 램프 지방을 뭐하기 위해? 태우기 위해. 하나의 램프에. As 뒤에 지금처럼 목적어 빠진 불완문이 오면 뭐뭐처럼이야. 대부분의 인류가 그랬던 것처럼. 뭐 수집하고 정제하고 이거 얘기하는 거야. 머지않은 과거에. 그래서 6, 4번은 내용적으로는 단순 예시이지만 문법적으로는 아주 복잡해. 문장이 길기 때문에 어떤 문법으로 내놔도 어려울 거야. 그래서 주제라서 4번에 별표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외울 필요가 있으니까 잘 기억해 주길 바래. 이렇게 해서 29, 30, 32번까지 일단 강의 끝.